네, 조금 전에 들어온 소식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구속 기소됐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. 윤 대통령은 앞으로 길게는 육 개월 동안 구속 상태로 일 심 재판을 받게 됩니다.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구속 기소됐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. 윤 대통령은 앞으로 길게는 육 개월 동안 구속 상태로 일 심 재판을 받게 됩니다. 헌정사상 첫 현직 대통령 기소입니다. 검찰은 내란 이인자 김용현 전 장관과 사령관을 수사한 결과 윤 대통령을 기소함이 상당하다고 판단했다면서 현직 대통령이라는 점을 고려해서 불소추 특권에 해당하지 않는 내란죄에 대해서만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. 검찰은 김 전 장관뿐 아니라 곽종근 전 특수전 사령관, 조지호 전 경찰청장 등을 내란의 중요 임무 종사자로 구속 기소한 바 있습니다. 여기에 따라서 추가 수사 없이도 윤 대통령의 공소를 유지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. 윤 대통령은 앞으로 길게는 육 개월 동안 구속 상태에서 일 심 재판을 받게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. 검찰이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구속 기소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. 헌정사상 첫 현직 대통령 기소입니다.